여러분, K-팝, K-드라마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한국이 앞으로 5년 동안 세계 무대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 그 거대한 청사진을 내놨거든요. 바로 K 이니셔티브인데요. 오늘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처럼 복잡한 세상에서 한 나라가 어떻게 진정한 친구를 만들고 영향력을 키울 수 있을까요? 모든 나라가 고민하는 문제죠. 그런데 한국은 여기에 대한 새로운 해법을 찾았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계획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어떤 곳인지부터 짚어봐야 합니다. 이 계획이 바로 이런 세상을 배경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지금 세상은 한마디로 정말 복잡합니다. 한쪽에선 미국과 중국이 계속해서 경쟁하고 있고요. 다른 한쪽에선 글로벌 사우스라고 불리는 새로운 강자들이 떠오르고 있죠. AI 같은 기술은 하룻밤 사이에 모든 걸 바꾸고 있고요. 여기에 기후변화나 팬데믹처럼 어느 한 나라 혼자서는 절대 해결 못할 문제들까지 쌓여 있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이 새로운 전략을 요구하는 거죠.
그런데 이 혼란 속에서 한국에게는 정말 엄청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K-팝, 우리가 밤새서 보는 K-드라마, 세계를 휩쓰는 영화들 덕분이죠. 이게 바로 전문가들이 말하는 소프트 파워, 즉 문화적 영향력인데 이게 한국의 강력한 무기가 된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예전처럼 군사력이나 경제력 같은 하드 파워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깨달은 거죠. 진짜 게임 체인저는 이런 문화적 영향력, 즉 소프트 파워를 전통적인 강점과 합치는 겁니다. 이걸 바로 스마트 파워라고 부르는데 이게 바로 최종 목표인 셈이죠. 자, 그럼 한국은 이 새로운 시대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을 세웠을까요? 어떻게 업그레이드할 계획일까요?
이걸 그냥 정책 살짝 바꾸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 마치 국가 외교 전체의 운영체제를 새로 까는 것과 같아요. 공공외교 3.0이라고 부르는데 말 그대로 세상을 대하는 방식을 완전히 리부트하겠다는 겁니다.
이 새로운 운영체제의 심장부에는 K-이니셔티브라는 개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아는 K-팝, K-푸드는 물론이고요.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 그리고 민주주의 같은 가치까지 한국이 가진 모든 강점을 하나로 묶은 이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K 이니시에이티브는 앞으로 5년간 한국의 모든 활동을 이끌 세 가지 큰 기둥 위에 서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한번 뜯어볼까요?
첫 번째 목표, 이건 한국이 이미 가장 잘하는 것. 세계적으로 유명한 바로 그 K브랜드의 힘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K브랜드는 단순히 음악이나 영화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훨씬 더 넓은 개념입니다. 양방향으로 소통하는 K컬처 체험을 늘리고요. 공식 외교 행사에서 K푸드를 선보이는 거죠. 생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심지어 태권도나 e스포츠를 통한 스포츠 외교도 활성화하고 이 모든 K열풍을 AI, 바이오, 반도체 같은 핵심 산업의 성장으로 연결시키겠다는 겁니다.
이 K푸드 사례를 보면 이 계획이 얼마나 똑똑한지 알 수 있습니다. K푸드 홍보가 단순히 한 부처의 일이 아니에요. 외교부, 문화체육관광부, 농림축산식품부, 관련된 모든 부처가 한 팀처럼 움직이는 거죠. 이걸 범정부적 접근이라고 하는데 모든 부서가 같은 목표를 향해 힘을 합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목표로 넘어가 볼게요. 이건 단순히 우리나라 좋아요라고 홍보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훨씬 더 큰 이야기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기존의 외교가 우리 좀 보세요, 우리 정말 대단하죠? 라고 말하는 거였다면 새로운 외교는 우리 함께 이 문제를 풀어봅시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한국 홍보에서 글로벌 기여로 무게중심을 옮기는 거죠. 우리의 성공담을 자랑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우리의 발전 경험과 민주주의 경험을 다른 나라들과 나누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걸 실제로 어떻게 할까요? 한국만의 독특한 발전 경험을 공유하고요. 기후변화나 AI, 공급망 같은 중요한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 논의를 주도하는 역할을 맡는 겁니다. G7 같은 선진국들과의 파트너십은 물론이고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과도 더 깊이 소통하면서 신뢰를 쌓겠다는 거죠. 자, 마지막 세 번째 목표입니다. 사실 이게 이 계획에서 가장 혁신적인 부분일지도 모릅니다. 외교관이라는 개념 자체를 완전히 새로 정의하는 거거든요.
핵심 아이디어는 이겁니다. 외교가 더 이상 정부 관료들만의 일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외교관이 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정말 대담한 생각 아닌가요? 온 국민의 재능을 국가의 외교 자산으로 만들자는 겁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그 생태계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중앙정부만 있는 게 아니죠. 지방자치단체, 우리 같은 일반 시민과 청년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700만 재외동포, 그리고 민간기업까지 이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외교의 주체가 되는 겁니다.
네, 비전은 정말 원대하고 멋집니다. 그런데 항상 이런 원대한 계획에는 한 가지 질문이 따라붙죠. 바로 돈은 어디서 나오나입니다. 이 모든 걸 실행할 자원은 충분할까요?
숫자를 한번 보시죠. 이 그래프는 전체 외교부 예산에서 공공외교 예산이 차지하는 비중을 보여주는데요. 한국은 0.53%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1.76%, 미국은 거의 4%에 가깝죠. 딱 봐도 차이가 꽤 크죠.
이걸 좀 더 충격적인 숫자로 보여드리면 미국의 공공외교 예산은 한국보다 무려 142배가 많습니다. 142배요. 물론 이 계획 보고서에서도 이 문제를 인정하고 있고 예산을 점진적으로 늘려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것이 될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이고 매력적인 K컬처, 과연 이 한정된 예산만으로도 지속 가능한 글로벌 영향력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앞으로 한국의 10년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